자동차를 싸게 사고 싶은 남자 JDB 인사드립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 바로 아반떼 스포츠 2부를 올리는데요. 원래 바로 올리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영상 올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뭐 또 자료도 준비해야 되죠. 또 말도 버벅대면 또 다시 찍어야 되죠. 또 이렇게 또 돌발 변수가 있어서 부득이하게 바로 못 올린 점을 사과드리고요. 이번 추석 연휴가 거의 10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해외로 여행 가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또 국내 여행도 많이 하시는데요. 또 추석 연휴다 보니까는 제가 개인적으로 공포영화 좋아합니다. 또 무서운 이야기도 좋아하는데, 추석 연휴다 보니까 좀 차에 관련된 좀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하는데, 또 추석이니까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 한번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전 이거 들은 얘기입니다. 강서구에서 이제 택시기사를 하시는 분이었어요. 이분이 이날은 장사가 잘 됐죠. 뭐 손님이 끊이질 않는다 그러죠. 그래가지고 이제 장거리도 뛰고 또 팁도 받고, 그래서 이제 회사 납입금도 이제 벌었고, 거기 플러스 알파 뭐 자기 용돈 또 몇만 원도 벌어서 기분이 좋아서 이제 원래 4시 교대인데, 새벽 4시 교대인데 이제 2시간 일찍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충전소로 가서 이제 가스를 이빠이로 충전을 하고 이제 회사 차고지로 딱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 멀리서 누군가 손을 흔듭니다. 그래서 이제 또 손님이니까 가서 이제 태웠죠. 태웠는데 여자분이었는데 이분이 인천으로 가자 그러면 인천. 그래서 이 택시기사분 속으로 쾌재를 불렸죠. 야, 오늘 되는 날이구나. 가자 인천으로. 그래서 그 여자분에게 원래 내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예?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그 여자 손님분이 급하셔가지고 내가 인천까지 가는 거다라고 이제 또 한 소리를 하고 또 인천으로 이제 가서 인천으로 가죠. 근데 인천은 뭐 차도 안 막히니까 뭐 금방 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뒤에서 이제 여자분이 혼자 소리를 막 뭐라 그러는 겁니다. 작게. 그래서 이제 뭐 이 택시 기사는 뭐 아유 뭐 별의별 손님 다 있으니까 나한테 해코지만 하지 않으면 뭐 상관없다고 이제 인천까지 이제 그 여자분을 딱 목적지까지 바래다 주고 이제 택시비를 받고. 근데 이제 여자분이 5만 원을 또 주는 겁니다. 그래서 택시 기사가 의아스럽지 않습니까? 뭐 10,000원도 아니고. 근데 이제 여자분이 뭐 잘 부탁드려요 하면서 이제 5만 원을 주는 거래서 이제 이 기사분이 이제 아, 내가 이제 교대를 해야 되는데 본인 때문에 이렇게 장거리 뛰어서 고마워서 그러는구나. 그리고 이제 잘 부탁드려라는 그런 말은 잘못 나온 거겠지. 고맙다고 해야 되는데 말이 헛나온 거겠지 해서 이제 5만 원을 받고 정말 너무 기분 좋아서 이제 다시 이제 그 컴백을 해야죠. 강서구로 컴백을 하는데 뭐 도로는 뭐 차도 뭐 한산하고 안 막히니까 뭐 진짜 뭐 뻥뻥 차가 뚫리니까 뭐 금방 뭐 운전을 하면서 이제 금방 이제 강서구로 이제 가자라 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운전을 하고 오는데, 근데 이제 너무 졸린 겁니다. 너무 이제 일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졸음운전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막 음악도 크게 틀어놓고, 그다음에 또 창문 윈도우도 내려서 찬바람도 좀 쐬고, 그다음에 이제 막 노래도 흥얼거리고 막 그래도 너무 잠이 와요. 그래서 자기 뭐 볼테기도 꼬집고 했는데도 잠이 와서 아, 한번 요걸 해보자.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옆을 보면서 이제 이상한 표정을 지어보자. 그래서 옆에 보면서 이상한 표정 짓고, 또 옆에 보면서 회개한 표정 짓고, 왜냐면 이제 윈도우에 자기 모습 비치니까 또 옆에 보면서 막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표정 막 짓고 하니까는 자기도 웃긴 거예요. 자기 표정이 너무 재밌으니까. 근데 좀 이상한 거는 아침에 분명히 면도를 했는데 약간 평상시보다 수염이 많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눈은 너무 충혈돼 있고, 근데 이제 뭐 너무 피곤하니까 충혈될 수도 있다 생각해서 이제 운전을 이제 하면서 이제 그 충전소로 가서 이제 충전을 해야죠. 기름을, 가스를 이제 다시 충전을 해야지. 충전을 해서 이제 그 다음 교대자한테 이제 줘야 되니까. 그래서 충전소로 갔습니다. 가서 이제 충전을 하려고 딱 옆을 봤는데 이 기사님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왜 그러냐? 바로 창문 윈도우가 내려져 있던 겁니다. 그러면 그가 봤던 그의 모습은 누구의 모습일까요? 어땠습니까? <laughs> 무서웠습니까? 아니면 그냥 하나도 안 무서웠습니까? 하여튼 뭐 그 추석 연휴다 보니까 제가 그냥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해드렸고, 차에 관련된 걸 해드렸고, 자, 아반떼 스포츠의 이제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는 이제 일단 견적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제가 그 Extreme Selection, 시트 패키지를 3, 그다음에 스타일 패키지, 그다음에 Extreme Selection 포함이 된 겁니다. 이거는 95만 원은 요 2460만 원에 포함이 된 겁니다. 다만 이제 이 차량 견적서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시트 패키지를 선택을 했는데요. 이걸 왜 선택을 했느냐? 제가 좀 허리가 좀 조금 민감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트 패키지 3라고 해서 앞좌석 통풍, 그다음에 운전석 전동 조절. 요게 어떤 거냐면은 이제 자동으로 운전석을 높낮이 이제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전동식 lumbar support. 요거 쉽게 얘기하자면 뭐 다른 말로는 뭐 운전석 뭐 전동식 허리 지지대, 뭐 쉽게 얘기해서 요추 지지대입니다. 그래서 허리를 좀 더 편안하게 해줌으로써 운전을 좀 더 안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거든요. 그 다음에 또 뒷좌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뭐 뒷좌석 armrest, 이렇게 뭐 폴딩 시트까지 있어서 요거를 이제 제가 허리가 좀 민감해서 요걸 넣는 걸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시트 패키지 요걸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이 솔직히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비게이션이 이게 130만 원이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조금 부담이 되는 가격이죠. 왜냐면 요즘에는 싸제가 상당히 좋고 또 그렇기 때문에 좀 부담이 돼서 요건 뺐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의 취향인 것 같습니다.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순정으로 가도 좋고요. 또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뭐 요즘에 뭐 티맵이라든가 이런 것도 훌륭하니까 그거를 뭐 써도 되니까요. 예, 이렇게 저는 선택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제 가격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설명이 아까 1부에서도 설명이 드렸지만 여기 컴포트 패키지 2 있지 않습니까? 예, 요거는 저는 선택을 안 했는데 요거는 제가 실수로 선택 안 한 겁니다. 요 컴포트 패키지 2는 15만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실수로 선택을 안 한 거고요. 만약에 사게 된다면 선택을 해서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견적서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차량 가격이 있고요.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다시 한번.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 그 카 매니저의 얼굴에 왜 낙서를 하느냐, 볼펜으로 너무 무례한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붕대로 감아드렸습니다. 예, 좀 더 제가 예의를 갖춰서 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최종 견적이죠. 예, 가격을 이제 제가 이제 최종 견적을 제가 내봤습니다. 제가 좀 말을 더듬죠. <laughs> 피곤해가지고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기본 옵션 탁송료에서 2,585만 원이고요. 취석 귀향비 할인 30, 블루멤버스 포인트 선사용 25, 현대카드 세이브오토 30, 웰컴 H 패밀리 30, 그 다음에 M포인트, 제가 개인적으로 M포인트 모은 게 있습니다. 40, 그 다음에 영업사원 현금 지원 50만원. 이래서 이제 할인을 받아서 2,380만원에 차량을 이렇게 구매할 수 있고요. 이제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만날 수밖에 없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번 외치겠습니다. 만나면 싫은 친구 취득세 기타 잡비. 그래서 165만원에 취득세 플러스 기타 잡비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토탈 가격은 2,545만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까 할부제도 설명이 드렸죠. 이 1,000만원을 할부를 받으면 이 초기 자금 1,545만원과 60개월 동안 18만 2천원을 납부하시면은 이 아반떼 스포츠 최상위 버전, 최상위 트림을 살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제 이 할부는 36개월이나 60개월이나 이자율이 똑같기 때문에 60개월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돈이 부족하다 이러신 분들은 이 1,500만 원을 할부로 하시면 1,045만 원을 초기 자금으로 납부하시고요. 이제 27만 4천 원을 60개월 동안 납부하시면 똑같이 구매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참고로 말씀을 해드리자면 이 차량의 유지 비용은 자기 수입의 한 20%를 넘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본인이 한 달에 300을 벌면 차량 유지비로 한 달에 60만 원 이상이 들어가면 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다 감안하셔가지고 좀 합리적으로 할부 제도를 선택했으면 좋겠고요. 뭐 가장 좋은 건 일시불로 사는 거죠. 깔끔하게. 하지만 이제 우리가 뭐 사회생활하고 그러다 보면은 뭐 통장 잔고에 돈 500 이상 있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해서 할부 제도도 뭐 싸게 잘 활용하면 좋은 것 같고요. 하여튼 뭐 이 긴 추석 연휴를 잘 보내시고 또 안전운전 하시고요. 절대 사고 나면 안 됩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웬만하면은 제가 이번 주가 가기 전에 BMW 미니를 좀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니를 이제 여러 가지 버전으로 뭐 컨트리맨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될 수 있으면 좀 빠른 시일 안에 이번 주 안에 올리려고 하는데 그때 또 이 약속도 또 delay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조심스러운, 하여튼 이 BMW 미니의 이 실시간 견적을 이번 주 가기 전에 꼭 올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저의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뭐 저는 이제 가격 위주죠. 제가 뭐 차량의 전문가도 아니고 정말 차량을 잘 아시는 분들의 10분의 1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됩니다. 다만 이제 어떻게 하면 자동차를 싸게 사느냐, 그리고 좀 더 또 그리고 그런 분들보다 좀 더 재밌게 이렇게 좀 하려고 노력하는 거니까요. 저의 어떤 이렇게 이 정말 발버둥 치는 모습을 좀 좋게 봐주시고요. 하여튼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빠른 시일 안에 이번 주 가기 전에 BMW 미니로 꼭 인사드리기를 기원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